안녕하십니까. 서울대 공대출신 법무사 김광수. 우리 네이버 지식인은 이제 부모님이 돌아가시거나 사망했다면 개명할 때 그 서류를 안 내는 줄 질문하는 분들이 많은데 무조건 이제 한번 팩트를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가 개명을 신청하려면 일단 뭐를 내야 됩니까? 여기 있는 서류들을 내야 돼요. 본인의 기본증명서, 그 다음에 가족관계증명서, 본인 것뿐만 아니라 부모, 그 다음에 성인 자녀, 만 19세 된 자녀가 있으면 그 자녀의 가족관계증명서, 그 다음에 등본, 신분증 사본 이렇게 제출해야 되는데, 부모님이 뭐 돌아가셨다든지 이혼을 했다든지 그러면 자꾸 안 내도 되냐고 물어보는데, 부모님이 돌아가시고 이혼했거나 아무 영향이 없어서 무조건 100% 내야 되는 거예요. 특히 2008년 이전에 돌아가셨다면 이때는 가족관계 등록부가 없어요. 그 옛날에 호적등본에 그 제적등본을 떼어내야 되는데 또 아무거나 떼어내면 안 돼. 제적등본. 반드시 사망일시가 기재된 제적등본을 떼어내야 됩니다. 이거 잘못해서 보정 많이 나오죠.